이제 우리 뭐 볼 거냐면요. 삼각함수 활용의 이제 여섯 번째 내용이 뭐냐면 삼각형의 넓이가 있거든요. 이 넓이부터 시작해서 오늘 한번 마무리 짓고 일단 수열로 나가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는 삼각형의 넓이가 있다고 합시다. 음. 우리 삼각형 넓이를 구하는 공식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뭐가 있는지 아세요? 첫 번째는 두 변과 뭐가 있을 때? 그 끼인각을 할 때. 일 번은 두 변과 그 끼인각을 할 때. 이 공식이 있는데요. 두 변과 끼인각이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이렇게 잡으시면 이렇게 삼각형이 있대요. 여기를 어, A로 잡고 B라고 잡고 여기 C라고 잡을까요? 그럼 여기를 B라고 잡고 여기를 C라고 잡아볼게요. 응? 그럼 우리가 그러면 얘네들 넓이는 어떻게 구하는지 혹시 기억나시나요? 넓이는? 여기 사선을 딱 이렇게 수선을 딱 그어버리면 우리 빗변분의 높이가 바로 뭐가 돼요? 사인 되죠. 사인 맞지? 근데 거기 있는 각이 A이기 때문에 이 변의 길이 뭐가 되냐면 B 사인의 A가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어요. 맞죠? 우리가 그럼 얘네들 밑변하고 높이 곱한 다음에 뭐 하면 돼요? 이분의 일만 시키면 되죠.
이분의 일이요.
그래서 우리는 넓이의 값은 어떻게 하냐면 이분의 일에 어, 비씨 사인에 뭐 붙이면 돼요? A 붙이면 첫 번째 삼각형의 넓이가 완성이 된답니다. <clears throat> 자, 얘네들은 거, 그때 나왔었죠. 중삼 때 그 삼각비 활용해서 나왔기 때문에 같이 기억해 주시는 게 좋고요. 두 번째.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요. 두 번째는 어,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 때, 뭐를 알 때?
외접원의 반지름.
어. 우리 외접원의 반지름 딱 나오면 머릿속에 생각나야 되는 법칙이 뭐였죠?
사인 법칙이요.
오, 웬일이래?
응? 웬일이죠?
<laughs> 어, 그거 웬일로 안 자고 있대요? 맞죠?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사인 법칙에서 어떤 걸 썼냐면 이 사인 A 값이 뭐와 똑같아요? 우리 개형 구할 때 뭐로 쓸 수 있죠? 이알분의 뭐? A로 쓸 수 있는 거 알고 있죠? 맞죠? 어, 그럼 저걸 예쁘게 딱 집어넣으면 S는 뭐가 있어? 몇 알분의?
사월
음, 사 알분의
에이비씨.
음, 에이비씨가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얘네들 뭘 할 때? 외접원에 뭐를 할 때요? 반지름을 알 때. 네, 그러면 외접원의 반지름이 나왔으니까 쌍으로 나와야 될 게 하나 뭐 있겠어요?
내접원이요.
네, 내접원의 반지름 할 때. 오늘 저 너 오늘 뭐 날 잡았니? 평소와 좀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어. 지금 자야 되는 거 아니야? 어깨에 이게 베개 삼아서 자야 되잖아.
저 원래 안 자는데요. <laughs> 그거 아닌가요?
당신 코 골면 자야죠. 그 내접원의 반지름 알 때. 내접원의 반지름을 알기 위해서는 뭐부터 먼저 그리시냐면 그, 그 삼각형과 그 안에 있는 내접원을 먼저 그리실 건데요. 삼각형 이렇게 먼저 그리시고 그 안에 있는 내접원을 이렇게 이쁘게 한번 그려보도록 합시다. 그럼 여기가 A가 되고 그럼 여기가 뭐가 되죠? B가 되고 이게 뭐가 되죠? 여기가 C가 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죠. 맞죠? 근데 우리가 그럼 여기서 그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 거냐면 그 중심을 연결시킨 다음에 세 수선을 연결시키거든요. 어떻게 하냐면 여기 중심을 딱 연결시키고 어, 이렇게 세 개에 대한 임의의 그 직선을 연결시키면요. 삼각형이 총 몇 개 생기죠? 세 개 생기죠. 맞죠? 맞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 딱 수선을 그어버리면 이게 바로 반지름 R이고, 얘도 수선 그리면 반지름 R이고, 얘도 수선 그리면 반지름 R이 되죠. 그럼 반지름 R이 그 세 삼각형의 뭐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높이랑 똑같죠. 맞죠? 그래서 우리가 걔네들 넓이 구하려면 어떻게 하시면 되죠? 이분의 일, 에이알, 이분의 일, 비알, 이분의 일, 씨알 한 다음에 더하면 되죠. 그래서 이 넓이 S는 어떻게 구하시냐면 이분의 일에 R을 묶으신 다음에 A 플러스 B 플러스 C 하면 우리가 원하는 내접원의 반지름 구하는 공식도 완성이 되실 겁니다. <clears throat> 괜찮죠? 여기까지 문제? 네 번째는 이제 뭐냐면 우리 일명 이제 세 변의 길이를 알 때 구하는 공식이 있는데요. 그 공식의 일명 뭐냐면 헤론의 공식이라고 있어요. 네, 참고로 이제 해피한 소식 중에 하나 뭐냐면 헤론의 공식은 교육과정에 빠졌습니다. 이걸 안 쓰기 때문에 거의 쓰면 오히려 또 감점당할 수 있기 때문에요. 어, 안 써야 되는 게 맞긴 한데 왜 알려주냐? 문제집은 이게 있어요. 그래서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그 헤론의 공식이라는 게 있답니다. 헤론의 공식. 그 헤론의 공식을 구하려면 맨 처음에 뭐를 먼저 구하시냐면 t라는 것을 먼저 구하셔야 돼요. 뭐를 구해야 된다고? 어, t인데 t가 뭐를 의미하냐면 이분의 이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t라고 얘기한대요. 뭐라 한다고? A 플러스 b 플러스 c t로 얘기하면 우리가 원하는 그 넓이 헤론의 공식 x는 어떻게 하냐면 어, 루트를 이렇게 붙이시고 첫 번째 t를 곱하신 다음에 t 마이너스 a, d 마이너스 b, d 마이너스 c로 곱하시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헤론의 공식이 완성이 되신답니다. <clears throat> 얘네들 그래서 교육과정에 잘 나오지 않아서 증명은 따로 안 할 건데 어떻게 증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한다면요. 어, 우리 sin A가요 혹시 이렇게 고칠 수 있어요? 루트에 뭐로 고칠 수 있죠? 일 마이너스 뭐?
코사인
코사인의 제곱의 A로 고칠 수 있죠. 맞죠? 맞죠? 근데 우리가 코사인 A를 J 코사인 법칙으로 쓰면 어떻게 고칠 수 있어요? 이 뭐?
비씨분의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에서 빼기 뭐가 되지?
에이즈.
A제곱 되죠, 맞죠? 이거를 여기다 집어넣은 다음에 정리하면 이 식이 나와요. 그 다음 정리는 안 할게요. 알겠죠? 어? 그래서 우리가 헤로드 공식은 저런 식으로 증명할 수가 있는 건데 팁을 하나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팁. 우리 잘 나오는 그 식이 뭐 있냐면 이런 게 있어. 어떤 거 있냐면 어, 이렇게 우리가 각의 이등분선이 있대요. 뭐가 있다고요?
가게 이등분선.
응. 여기가 이제 세타고 여기 세타라고 했을 때 어, 여기를 A로 잡고 여기를 B로 잡고 여기를 X로 잡으면 우린 그 X를 구할 수 있는 공식이 있거든요. 어떤 식으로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들. 근데 어떻게 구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거 양옆에 사인 한 거 각각 한 거 더한 거.
어, 그러진 않고요. 우리 전체 삼각형 넓이하고 <laughs> 조그만 두 삼각형의 넓이가 어때요? 같죠? 그걸 좀 이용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분의 일의 에이비 사인 몇 세타?
세타요.
어, 이 세타라고 하는 것은 이분의 일의 에이엑스 사인 세타하고 플러스 이분의 일의 뭐? 비엑스의 사인 세타의 곱과 똑같다는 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x를 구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저기 있는 세타가 육십 도래요. 뭐 된다고?
육십이요.
그럼 무슨 말이죠? 육십, 육십 전체가 몇?
백이십.
백이십이죠. 그럴 때는 어떠한 공식이 성립하냐면 이런 공식이 성립한대요. x분의 일의 값은 뭐가 되냐면요. a분의 일 플러스 b분의 일이라는 식도 성립이 된답니다. 음. 그럼 별거 없...
항상 성립하는 건 아니에요.
네, 항상 성립하는 거예요.
육십이 아니면 성립 안 해요.
네, 육십일 때만. 그러니까 if a는 육십을 쓰지 않았을까요? 맞죠? <clears throat> 먼저 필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맞죠? 이제 마지막 뭐 있냐면 다각형의 넓이가 남았습니다. 뭐만 남았다고?
다.
네, 다각형 넓이 한번 써볼게요. 알겠죠? 그 예제 몇 개만 보면 삼각함수 활용 끝났죠. 맞죠? 음. 음. 네, 첫 번째 일 번은 뭐냐면요. 이제 평행사변형 좀 볼게요. 뭐 보자고? 일 번은 뭐 보자고?
평행사변.
어, 평행사변형. 자, 우리 평행사변형 보시면요. 어떻게 생겼냐면 평행사변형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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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여기가 A로 잡으시면 얘가 바로 뭐가 돼? 얘가 바로 B가 되고 얘가 바로 뭐가 돼? 얘가 세타 되는 거죠. 맞죠? 근데 우리 넓이를 구하러 봤더니 딱 이게 반을 딱 가르시면 뭐가 되죠?
삼각형.
삼각형이죠. 그러니까 삼각형이 몇 개 있는 거와 똑같아.
두 개요.
두 개죠. 그럼 여기는 우리가 원하는 삼각형의 넓이에서 곱하기 뭐만 시키면 돼?
이요.
이만 시키면 되죠? 그럼 넓이 S는 뭐가 될까요?
에이비 사인.
네, 에이비 사인 세타가 되면 돼요.
<clears throat> 이게 바로 평행사변의 넓이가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답니다. 네, 마지막은 뭐가 있냐? 마지막은 어, 두 대각선과 그 끼인각을 할 때. 뭐라고?
두 대각선과
응. 두 번째는 두 대각선과 그 끼인각을 할 때. 그러면 우리 그림을 어떻게 그리실 거냐면 이렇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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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번 그려보고, 어, 여기를 뭘로 잡으면 여기를 P로 잡고, 여기를 Q로 잡고, 그 사이에 끼인각 얘를 세타로 잡아보다 합시다. 그럼 우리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어, 이 대각선과 평행인 두 보조선 이렇게 그리실 거예요. 평행인 두 보조선 그릴 거고, 그 다음에 이 대각선과 평행인 두 보조선 이렇게 그어볼게요. 이렇게. 그래, 그럼 요, 요 길이가 뭐죠? 요 길이가? Q가 되고, 이 길이가 P가 되고, 얘는 세타랬죠. 맞죠? <coughs> 맞죠? 그럼 우리가 그러면 이, 사, 이 노란색 사각형은 뭐가 되죠? 평행사변이 되죠. 맞죠? 평행사변이 우리가 어, 넓이 구하려면 피큐 뭐 곱하시면 돼요? 사인에? 어, 세타를 구하시면 되는데 봐볼게요. 이 넓이하고 이 넓이가 어때요? 그 다음에 이 넓이하고 이 넓이가 없고, 이 넓이하고 이 넓이가 어떻고, 이 넓이하고 이 넓이가 같죠? 맞죠? 근데 우리는 그 뭐만 구하면 돼? 절, 반만 구하면 되죠? 그래서 이분의 일만 시키면 우리가 원하는 넓이가 완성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는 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까지 확인해 봤으니까요. 먼저 필기 좀 해보시고 그 다음에 예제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필기 한번 해보시죠. 네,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봐볼게요. 첫 번째 문제 보시면 이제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B하고 C의 그 길이 알고 넓이를 안다고 했을 때 우리는 A의 값을 구하는 게 목적이죠. 그럼 봐볼게요. 먼저 그림을 먼저 그리시면 어, 에이비씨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에이비씨 이렇게 만들게 되면 이게 A가 있고 이게 B가 있고 이게 C가 있대요. 그럼 여기가 길이가 팔이 되면서 이게 뭐가 되냐면 십이 되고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 길이인 이거를 구하는 게 우리 목적이래요. 맞죠? 그쵸? 근데 물어볼게요. 근데 우리는 넓이는 아까 어떻게 구한다 했죠? 넓이는? 넓이 구하는 건 어떻게 한다 했어? 넓이는 이분의 일의 뭐? 에이비 사인 세타 맞죠? 그래서 얘네들은 우리가 이십 루트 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십 루트 삼은 이분의 일하고 팔하고 십을 곱하신 다음에 사인에 뭐 곱하는 거 똑같아요? A 곱한 거와 똑같아요. 맞죠? 사인 A. 맞죠? 그럼 얘네들은 물어볼게. 사인 A 값은 뭐가 될까? 사인 A는 뭐가 될까? 사인 A는?
이분의 일.
응, 사인 A는 어, 이분의 루트 삼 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맞죠? 네, 괜찮죠? 여기까지 맞지? 응? 근데 우리는 이제 뭘 구하는 게 우리 목적이죠?
X가 바로 뭐야? 우리가 원하는 A 값 구하는 거죠. 혹시 기억나세요? 두 변과 끼인 각을 알았을 때 그 끼인 각에 마주보는 변을 구할 때 쓰는 공식이 바로 뭐였어요? J 코사인 법칙. J 코사인 법칙을 써야 되는 거죠. 자, J 코사인 법칙 쓰게 되면 봐봐. 첫 번째는 A제곱은, A제곱은 어, 팔의 제곱 플러스 뭐가 되죠? 십의 제곱 빼기 이 곱하기 팔 곱하기 십에다가 뭐 곱하면 돼? 코사인의 뭐? A 곱하면 되는데, 우리 코사인 A는 얘 어떻게 구하시면 돼요? 뭘 만들어서? 직각삼각형 만드시면 되죠. 그럼 얘하고 루트 삼이면 얘 뭐가 되겠어? 일 되겠죠, 맞죠? 응. 그래서 우리가 뭐 집어넣으면 되죠? 우리는 코사인 A 대신에 뭐 집어넣으면 돼? 응. 두 개 다 넣어봐야 돼. 이분의 일하고 뭐도 넣어봐야 돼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두 넣어봐야 돼, 맞죠? 둔각 나올 수도 있으니까, 맞죠? 그럼 A가 몇 개 나오겠어? 어, 두 개 나올 거예요. 아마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A가 이 루트 이십일인가 나올 거야, 아마. 맞죠? 얘는 그 이분의 일 집어넣었을 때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한번 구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응? <clears throat> 근데 우리가 그것도 확인해 봐야 되는 게, 어, 삼각형의 성질에서 어떤 게 있어요? 우리가 두 변의 합은 나머지 어, 길이보다 어때야 돼? 항상 커야 되죠, 맞죠? 그러니까 이거 만족하는 것이 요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답은 요거만 돼요, 그죠? 두 개 구했을 때. 응? 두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세변의 길이를 알 때 우리가 첫 번째는 사인을 구하고 두 번째는 그거에 관한 넓이를 구하는 게 목적이 된답니다. 우리가 먼저 삼각형 한번 구해볼게요. 우리 삼각형을 구해볼 건데 그 전에 혹시 기억나세요? 우리 세변의 길이를 알 때 그 각에 대해서 사인은 바로 못 구하고 뭐는 구할 수 있죠? 코사인은 구할 수 있어요. <laughs> 코사인 어떻게 구하면 돼요? 이 비씨에 뭐가 돼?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에서 뭐 빼면 되지? A 제곱을 빼시면 돼요. 맞죠? 그럼 이거를 오, 칠, 구를 딱 집어넣으면 그 값이 뭐가 나오냐면 기분 좋게 육분의 오가 이렇게 나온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걸 가지고 이제 뭐를 고쳐야 돼? 어, 사인을 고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면 봐봐. 그럼 얘가 육이고 코사인 얘가 오가 되죠. 맞죠? 그럼 얘가 뭐가 돼? 루트 십일 되죠. 그럼 우리가 얘기하는 사인의 A 값은 그럼 뭐가 될까요? 사인 A는 육분의 루트 뭐가 돼요? 십이 되는 것도 괜찮겠죠. 맞죠? 맞죠? 근데 우리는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원하는 것은 얘가 첫 번째 일 번이고 얘 두 번째는 이제 뭐를 구하는 거죠? 두 개, 이거의 넓이죠. 그럼 S는 어떻게 구하시면 되죠? 이분의 비씨 사인 A죠. 그럼 얘는 이분의 일의 B가 뭐가 되죠? 칠, C는 구가 되고 사인 A는 육분의 루트 십일이 되니까 문제의 정답은 뭐가 됩니까? 사분의 이십일 루트 십일 되는 게 문제의 정답이 완성이 되시겠지요. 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천천히 하고 있어요. 어, 세 번째요. 어, 세 번째 넓이 보시면 봐봐. 얘는 어떻게 했어? 뭐로 연결해야 돼?
에이씨.
음, 에이씨에다 연결하면 삼각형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는 거 똑같죠? 그럼 첫 번째 삼각형 넓이는 어떻게 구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사실은 얘네가 주어지지 않는 문제에서 얘가 안 주어졌거든요. 얘가? 미안해, 문제에서 얘가 안 주어졌어. 그래서 참 써놨어. 그러면 처음에 저 x를 먼저 구하셔야 되는데 그 x를 구하기 위해서 어떤 것을 이용해서 쓸 거냐면 요 길이를 구하는 무슨 공식을 쓸 거냐면 J 코사인 법칙을 쓸 거예요. 그래서 잠깐 보고 있어서 일단 쓰시면 줄게. 첫 번째 거, 이 위의 식에서의 J 코사인은 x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 빼기 이 곱하기 x 곱하기 삼에다가 코사인 몇 도? 백이십 도 이렇게 구하는 거지. 근데 그럼 또 뭐와 똑같냐면 걔네들은 칠의 제곱 플러스 뭐와 똑같아요? 사의 제곱 빼기 이 곱하기 칠 곱하기 사에다가 코사인 몇 도? 육십 도하고 똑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x가 몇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냐면 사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답니다. 이거 사가 되는 거. 우리가 넓이를 구하려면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삼각형 몇 개 더하시면 돼요? 두 개. 한번 불러볼래요? 첫 번째가 어떻게 구하면 돼?
이분의 일 삼 곱하기
이분의 일에 어, 삼 곱하기 사에다가 사인 몇 도? 백이십 도 하나 더해주시면 되고, 두 번째는 이분의 일에다 뭐하고 뭐 곱하면 되죠? 사하고 칠 곱한 다음에 사인의 몇 도? 육십 도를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맞죠? 응? 둘 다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문제 정답은 십 루트 삼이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답니다. 이게 라스트 하나 남았죠, 그죠? 보시면 어, 평행삼의 넓이가 되는데 문제가 뭐냐면 평행삼의 넓이는 칠하고 팔 곱한 다음에 그 중간에 있는 각, 값에 대한 사인 값을 곱해야 되는데 각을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근데 우리가 구할 수 있는 방식이 딱 하나 있어요. 왜? 세 변의 길이를 알면 제가 여기를 세타로 잡으면 무슨 공식에 따라서 J 코사인 법칙을 구할 수 있어요. 어떻게? 코사인의 b는 어떻게 됩니까? 이에다가 마주보는 거 두 개 곱하죠? 칠 곱하기 팔하고 그러면 칠의 제곱 곱하, 더하기 팔의 제곱에서 몇 빼면 돼요? 십삼의 제곱 빼시면 된다는 뜻이에요. 응? 이거를 계산하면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랍니다. 그리고 코사인 몇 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백이십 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에요. 먼저. 응. 그럼 끝났네. 우리 넓이 어떻게 구하면 그럼 S는? 에이비 사인 세타 맞죠? 그러면 칠하고 팔 곱한 다음에 사인의 몇 도 곱하시면 돼요? 백이십 도인데 백이십 도가 뭐가 돼? 이분의 루트 삼. 그 문제 정답 뭐가 될까요? 이십팔 루트 삼이 문제 정답이 완성되겠죠. 자, 그럼 필기 마무리 지시고 그 다음에 다음 파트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